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여러분은 아래 그림 속의 장난감을 갖고 놀아본 적 있나요? 네, 저도 예전에 공원에서 날려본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 장난감과 비슷하게 생긴 비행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게 뭘까요? 네, 바로 헬리콥터입니다. 헬리콥터 꼭대기에는 프로펠러 혹은 메인 로터라고 하는 날개가 있는데요. 이 날개가 돌아가면서 하늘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헬리콥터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건 완성된 모습이고요. 옆에 이렇게 구멍이 뚫린 2 곱하기 8 옆면 7구멍 블럭을 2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역시 2 곱하기 4, 3구멍 블럭도 준비를 하고요. 축도 2개가 필요한데요. 축은 바퀴의 역할을 할 겁니다. 이제 축의 양 끝에 도르래를 끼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헬리콥터의 밑부분이 완성이 되었고요. 컨트롤러의 밑부분에도 이 블럭을 끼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2 곱하기 4 판, 높이가 얇은 거 있죠? 그거를 끼워주게 되면은 이렇게 아래 부분이 평평하게 연결이 됐죠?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니고요. 두꺼운 거 말고 얇은 거를 이렇게 끼워서 이 부분이 헬리콥터의 꼬리 부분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모터를 이용해서 이 두 블럭을 연결해 주는 겁니다. 이제 헬리콥터의 어느 정도 형태는 나왔고요. 메인 로터 부분을 조립해 보도록 할게요. 2 곱하기 4 블럭에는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데요. 이 구멍에 축을 끼워주고요. 이 축의 안쪽 끝이 이 모터까지 연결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야 이 모터가 돌면서 이 축도 같이 회전을 하는 겁니다. 이제 파란색 핸들을 준비를 하고요. 축에 끼우고 지난번 풍차 만들 때 썼던 회전 날개를 이렇게 끼워주고 나머지 파란색 핸들로 이렇게 끼워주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모터에 있는 케이블은 컨트롤러에 끼워주면 되겠죠? 그럼 이제 코딩을 해볼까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무한반복하기 개념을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반복하기란 강제로 멈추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회전하게 하는 건데요. 자, 바로 이겁니다. 무한반복 시작. 그리고 반복할 행동을 바로 연결을 해주고요. 바로 이거 무한반복 멈추기, 이 블럭을 이용해서 반복의 끝을 정해줍니다. 실행해 볼까요?
프로그램 시작, 무한반복 시작, 모터 시작, 반복 멈추기, 프로그램 실행.
이렇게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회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